은영님의 출산과 또 가정에 대해서 또 저희가 궁금한 부분들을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어떻게 이렇게 많은 자녀를 갖게 되셨는지, 처음부터 이걸 계획을 하셨던 건지 좀 궁금합니다.
네, 저는 결혼 계획도 없었던 사람이라 자녀 계획은 더군다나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어, 결혼해서 이렇게 피임은 하지 않겠다.
음.
그냥 하나님이 주시는 대로 낳겠다라는 생각은 있었어요. 그런데 결혼을 해서 <laughs> 진짜 네, 허니문 베이비로 첫째가 생긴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첫째를 출산하게 됐는데, 어, 좀 제가 무리를 했는지 좀 조산이 됐어요.
오. 네.
그래가지고 칠 개월 만에 이제 아, 아이가 태어나게 됐거든요.
네.
근데 또 그 힘든 시간을 오십 일 동안 아이가 인큐베이터에 있으면서 제가 이렇게 모유를 매일매일 짜서 갖다 주고 이제 그런 힘든 시간을 겪고 이제 아이가 태어날 해서, 어, 지냈는데 너무 신기한 건 <laughs> 피임을 안 하다 보니까 아이가, 아이 낳은 지 몇 개월 만에 또 둘째가 생긴 거예요.
어. 네. 어. 어.
어, 그리고 네, 좀 힘들지만 이게 이렇게 둘을 키웠죠.
와, 계속 주시는 하나님.
그랬는데 또 얼마 안 돼서 셋째를 주시고 정말 육 년 만에 제가 다섯 명을 낳았으니까 거의 일 년 몇 개월, 한 뭐 일 년 이 개월 만에 한 명씩을 낳게 된 거죠.
그렇죠. 아, 와, 진짜 축복인 것 같아요. 왜냐면 요즘 이렇게 낳고 싶어도 또 낳기 어려워하는 분들도 많은데.
음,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생각 돌아보니까 그 피임이 굉장히 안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요즘에 제 지인들도 보면 결혼을 했는데, 어, 몇 년 동안은 신혼을 즐기고 싶다, 아니면 뭐 준비해서 아기를 낳고 싶다 해서 피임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음,
근데 결국은 내가 갖고 싶을 때 못 갖는 분들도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 피임을 하는 것이 여성에겐 너무 안 좋다.
음, 음,
그래서 좀 어떤 너무 잘 해주고 싶은 마음, 자녀를에게 좋은 거.
음, 네.
근데 그것도 참 기준이 그 뭐 에스엔에스 요즘에 너무 많으니까 노출되는 게 그런 남들, 뭐 남들 유모차 이만큼 되는 가격에 브랜드 거 하니까 나도 뭐 아니면 뭐, 뭐 교육은 뭐 어떻게 막 이런 기준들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아, 음, 네,
근데 뭐 저는 결혼도 전혀 그렇 그 재정적인 뭐 어떤 내가 집을 이런 이 정도에 살고 싶다 아니면 뭐 차는 뭐 어떻게 이런 거 생각 없이 했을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처럼 자녀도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자녀를 너무 좋은 걸 해주려고 하실 필요가 없어요.
음, 음,
그냥 엄마의 만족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 애는 기억을 못해요. <laughs> 내가 어릴 때, 어, 무슨 옷을 입었, 어떤 브랜드를 입었는지, 뭐 어떤 신발을 신었는지, 뭐 어디를 갔다 왔는지조차도 기억을 못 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한테 뭐 너네 어릴 때 어디 갔었어? 어디 갔었어? 그러면 엄마 기억 하나도 안 나요. 근데 이제 뭐 어떤 그런 다양한 어릴 때의 경험들이 어떤 잠재 의식 속에 뭐 이렇게 그런 잠재 의식도 있어서 뭐 발달 과정에 좋다라는 얘기는 하지만 어 뭐 돈 안 들어가는 거 할 수 있죠.
음. 음.
뭐 고궁을 갈 수도 있고 뭐 박물관을 갈 수도 있고 뭐 아니면 동물원을 갈 수도 있고.
네. 음. 음.
근데 이제 굳이 다른 좀 보여주기식의 내 형편에 맞지 않는 그런 좋은 것들을 해주려고 하다 보니 자녀를 또 이렇게 결혼해서도 늦게 낳으려고 하는 경-, 성향들이 있더라고요.
음.
요즘 젊은 친구들이. 근데 이제 저는 네, 어릴 때는 정말 엄마 아빠가 함께 해주는 것이 가장 큰 선물이다. 그래서 뭐 이걸 좀 길게 얘기하려고 하면 저는 온전히 육아만 했거든요. 그 결혼해서 십삼 년 동안.
어.
네, 온전히 육아만 했는데 지나보니까 그게 너무 소중했더라고요.
어. 네.
왜냐면 요즘에는 돌도 되기 전에 어린이집에 아기를 맡겨가지고 맡기고 일하러 가는 엄마들이 너무 많아요.
어. 어, 맞아요. 이라고.
네, 근데 그게 뭐 정말 우리는 형편이 내가 맞벌이 하지 않으면 안 돼서 에어라고 하면은 어, 모르겠는데 그게 몇 퍼센트나 될지 모르겠어요.
음. 음.
대부분 조금 더 좋은 데서 살고 조금 더 아이한테 좋은 걸 해주기 위해서, 아니면 사교육을 하기, 해주기 위해서, 남들보다 뒤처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런 기준이라면 그건 좀 내려놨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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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간을 돌아보면 그 시간은 절대 돌아오지 않아요.
어.
그 아이가 성장하는 그 과정이.
어.
그 시간에 내가 함께 해주는 것이 가장 큰 선물이고, 아마 엄마 아빠도 시간, 나중에 아이가 컸을 때, 뭐 저쯤 됐을 때, 이렇게 아이들이 막 다 대학생이 되고 이렇게 성인이 돼서 느껴지는 건 그 시간이 너무 아쉬울 거예요. 내가 그 시간에 아이들과 함께하지 못했던 것이 어, 후회스럽게 되거든요.
음. 어.
그 제가 먼저 겪어봤기 때문에 그런 후회되는 일을 하지 마시고 정말 어릴 때는 함께 해주는 것이 가장 큰 선물이라는 거, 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어. 자녀를 키우실 때 이제 자녀가 어릴 때부터 자랄 때까지 어쨌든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많은데 이제 남편분과 이런 부분을 같이 조율해 가는 과정이라고 해야 할까요?
음.
뭔가 이런 상황에서 때론 갈등도 있으셨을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의견 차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조금 지혜롭게 이런 걸 다뤄가셨는지.
저희 남편은 정말 육아를 하나도 도와주지 않았어요.
와, 이럴 수가.
예.
<laughs> 어, 너무 <laughs>
<laughs> 근데 어, 요즘을 보니까 굉장히 많이 남편들이 동참을 하더라고요.
네. 음.
네. 근데 저, 그러니까 그, 다 모두 다 저같이 살 수는 없는 거죠. 근데 저는 이제 가능했던 이유가 저희 남편이 사업이 너무 바빴어요.
어.
그래서 아침 일찍 나가서 저녁 늦게 들어오고, 네, 사업에 어, 열중을 하기 때문에 제가 뭐 육아를 도와달라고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저, 제가 이제 전담해서 하고, 또 저는 이제 일을 안 했으니까 가능했고, 그리고 이제 저희 시어머니나 또 저희 친정 엄마 아빠가 도와주시는 부분들이 있었죠. 그리고 또 좋았던 점은 그 교회에 매일 예배가 있어서 교회에 가서 애기 엄마들하고 같이 예배드리고 식사 같이 하고 또 거기서 이렇게 수다방 같이, 네, 같이 공동 육아를 하고 아이가 그 유치원이 끝나면 같이 이제 집에 오는 그런 시간들을 오랫동안 보냈어요.
아, 네. 음,
그랬기 때문에 제가 다섯 명을 어, 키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좀 개개인의 상황에 맞게 다 다른 하나님이 주신 환경 가운데서 키우는데, 어, 어, 어느 한쪽이 일하고 있는데 어느 한쪽은 놀고 있다면 그거는 잘못된 것 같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남편이 논 게 아니잖아요.
음, 네. 음, 음,
남편이 바쁘게 일을 했기 때문에 이제 저는 그냥 제가 육아를 한 거고, 근데 이러면 서로 불만이 없는 거죠.
어, 음,
네. 근데, 어, 요즘에는, 어, 부인은 좀 한가한데 남편은 힘들게 일하고 왔어.
음,
<laughs> 근데도 육아의 부분은 남겨놔.
음, <laughs> 음,
남편한테 해달라고. 이런 또 젊은 성향, 젊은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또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왜냐면 그게, 그것도 에스엔에스의 영향이라고 보거든요.
맞아요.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근데 다른 사람들에 맞춰서 사는 게 아니라 내 형편에 맞춰서 해야 돼요.
맞아요. 그렇죠.
근데 먼저 특별하게 뭐 아기를 키우다 보면 진짜 뭐 팔목에 무리가 간다든지 뭐 이런 일들이 있잖아요.
음, 네,
그렇게 이제 아기를 출산하면, 그러니까 출산을 하면 몸을 좀 보호해야 되는 그런 시기들이 있어요.
음, 네,
그래서 뭐 무거운 거를 들여다 준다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바깥 외출, 뭐 추운 날씨 뭐 이럴 때 바깥을 못 나갈 때 남편이 뭐 대신 뭐 분리수거를 해준다든지 쓰레기를 버린다든지 뭐 이런 거는 해줄 수 있지만, 굳이 내가 할 수 있는데도 그거를 남겨놨다가 남편한테, 어, 힘들게 일하고 온 남편한테 시키는 거는 그건 좀 잘못된 요즘 젊은 세대지 않나.
네, 음, 음, 아, 아, 음,
그러다 보면 남편도 지치고 힘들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전제가 된다면 서로 조율하고 서로 이렇게 사랑하고 배려해서 충분히 그 육아의 그 밸런스는 맞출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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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베소서 육 장 말씀 보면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고 해서 좀 어릴 때는 음. 많이 체벌도 하고 벌도 세우고 그랬던 것 같아요.
어,
근데 또 그건 어릴 때였으니까 가능했고, 사춘기가 되면서 그건 불가능해요.
음, 어,
네, 그래서 저는 사춘기가 왜 하나님한테 여쭤봤어요. 사춘기에 대해서. 그래서 하나님, 이렇게 사람들이 사춘기라고 하고 막 중이병이라고 하는데 그게, 어, 뭔가요?
음, 음,
라고 물어봤더니, 왜냐면 저도 이제 첫째가 사춘기를 겪으면서 어려움이 있었거든요. 이렇게 소통하는데 어려움이.
음, 음,
그래서 여쭤봤더니, 어, 하나님이 <laughs> 그 깨달음을 주신 게, 당연히 이 세대 차이가 있다. 어? 너랑 그 자녀랑 사-, 서른 살 정도, 삼십 년 정도 차이가 있는데 걔랑 안 맞을 수밖에 없어.
그쵸.
어? 그런, 그러니까 그거는 그 전제를 가지고 다가가야 된다. 그 그냥 어, 저 왜 저래?
음,
어? 그러니까 제가 갖고 있는, 엄마가 갖고 있는 생각대로 안 하면은 이게 틀린 걸로 인식이 되잖아요. 그리고 미워지고 막 싸우게 되고. 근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 음성을 딱 너무 인자하게 그 음성을 주시는 거예요. 아, 너랑 서른 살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세대 차이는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어.
음,
그러니까 그 전제로 다가가라는 거죠. 그 전제로 자녀를 이해하고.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제 마음이 그 힘들었던 마음이 싹 녹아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인정이 되는 거예요.
어,
아, 그렇지. 쟤랑 나랑 다르지. 다를 수밖에 없지. 그러면서 이해하려고 하고 하다 보니까 또 그 사춘기를 잘 겪게 됐거든요.
음,
그 자녀를 양육하는 데 있어서 어릴 때는 그렇게, 어, 교훈하고 훈계하고, 네, 그러면서 양육을 했다면 이제 사춘기가 넘어가면서부터는 이해하고 대화하고, 어, 그렇게 서로 맞춰가면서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더 자녀가 신앙적으로 성장을 하게 되니까 그때부터는 이제는 말씀과 기도로 이게 또 양육이 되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어떤 고민이 있으면 저희 딸들은 이제 지금 한동대에 다니고 있는데 그곳에서 이제 고민이 있으면 전화로, 어, 저한테 물어보거든요. 어, 그러면 제가 아, 그래 엄마 기도해볼게 하고 기도를 해서 제가 응답을 받고 또 이제 딸도 같이 기도하고 그러면 신기하게 응답이 같은 거예요. 네, 그런 일들을 겪으면서 아, 자녀가 이제 성장하니까 또 우리가 이런 양육이, 양육 방식이 이제 달라지는 거죠.
어,
그래서 좀 이렇게 세 가지로 저 같은 경우는 아이가 성장하, 성장하는 과정에 맞게 이렇게 세 가지 양육 방식으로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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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결혼해서, 어, 육아만 십삼 년을 하다가 갑자기 이제 남편이 너무 바쁘게 살다가 쓰러진 거예요.
음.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 제가 이제 일 년 정도 남편 건강을 살피다가 하나님께서 새로운 비즈니스를 허락하셔서 그때 제가 일을 시작하게 됐거든요.
아, 네, 아, 네, 네,
남편이 쓰러지다 보니까 이제 제가 가족을 부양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잖아요.
아,
그래가지고 열심히 할 수밖에 없었고 그때는 이제 온라인 유통을 새로 모르는 분야인데 제가 시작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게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거기 때문에 어, 다행히 제가 한 것보다 노력한 것보다 어, 더 잘 되게 해주셔가지고 어, 지금까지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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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학부모 기도회 가는데 어머님들이 저를 이렇게 보면서 어, 정말 슈퍼우먼 같다 <laughs> 라고 말씀하세요.
네, 음,
그러니까 저는 모르는데 제 삶으로 인해서 그 다자녀를 키우고 또 저희 가족들, 네, 여러 명의 가족들과 함께 살고 또 교회에서 봉사하고 이제 이런 것들이 그냥 이십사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면서 제 역량이 좀 커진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니까 뭔가 일 처리를 하고 하는, 하는 것들이 어떤 일이 닥쳤을 때 그것을, 어, 받아들이고 소화하고 하는 것들이 이제 자연스럽게 하나님이 훈련을 시켜주신 것 같아요.
음. 음.
가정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음.
근데 질문이 뭐였어요?
아, <laughs> 질문은 결혼하면서 느낀 점이기 때문에 다 너무 잘 말씀해 주셨고요.
아멘 할 뻔했는데.
아.
<laughs>